눈은 뇌 다음으로 복잡한 구조를 가진 기관이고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일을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 피로가 쌓이고 손상도 빨리 오는 거죠. 눈 속에 있는 수정체는 나이가 들면 점점 뻣뻣하고 흐려지기 시작해요. 이게 바로 백내장의 시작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눈 안의 혈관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좁아지면서 혈류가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그 결과로 눈의 망막, 시신경, 황반 같은 중요한 부위에 산소와 영양이 부족해져 손상이 생기는 거예요. 망막은 눈의 뒷부분에 있는 얇은 신경막인데 여기에 혈액이 잘 안 가면 시력에 큰 문제가 생깁니다. 당뇨망막병증이나 고혈압성 망막증 같은 합병증은 시력을 급격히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스마트폰, 티비, 컴퓨터 화면을 자주 보시죠. 이게 눈의 건조증이나 피로감을 더 악화시키는 요인입니다. 자외선도 큰 문제입니다. 햇빛 속 자외선이 눈 안으로 들어오면 망막과 수정체를 서서히 손상시켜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즉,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생리적 변화와 생활, 만성 질환은 눈 건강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주는 거죠. 그렇다면 노인성 안구 질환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백내장입니다. 가장 흔한 노인성 눈 질환이에요. 눈 속의 수정체가 뿌옇게 흐려지면서 빛을 제대로 통과시키지 못하고 시야가 점점 흐릿해집니다. 초기에는 밝은 곳에서 눈이 더 부시고 밤에 운전할 때 빛이 번져 보이고 글씨가 겹쳐 보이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요. 이 단계에서는 수술까지 필요하진 않지만 정기 검진으로 상태를 꾸준히 확인하면서 인공렌즈 삽입 수술 시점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내장은 비교적 안전한 수술로 치료가 가능하지만 치료 시기를 놓치면 시력 저하가 급격히 진행되고 다른 합병증도 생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황반변성입니다. 이 병은 망막의 중심부인 황반이 손상되면서 중심 시야에 왜곡이 생기고 글자가 흔들려 보이거나 구부러져 보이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 병은 특히 흡연, 고령, 자외선 노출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고 진행되면 중심 시야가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황반변성은 조기에 발견하면 안구 주사 치료나 광학 레이저 치료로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하지만 실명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자각 증상이 없어도 정기적인 검진이 필수입니다. 세 번째는 녹내장입니다. 녹내장은 무서운 병입니다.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시야가 서서히 좁아지고 심하면 터널처럼 중앙만 보이고 주변이 모두 깜깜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문제는 이 병은 초기에 자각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